안녕하세요. 눈물의 여왕 리뷰 시간입니다. 12화에서 최애 장면을 꼽으라면 정말 이 장면을 꼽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몇 번을 돌려봐도 볼 때마다 눈물이 날 정도로 정말 먹먹하고 슬픈 장면입니다. 현우는 용두리에서 고백 맛집 같은 장소라며 노을이 예쁘게 진 언덕으로 혜인을 데리고 갑니다. 현우는 이곳에서 고백하면 백발백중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해지는 풍경만 예쁠 뿐 아니라 사람 얼굴도 웜톤으로 보이게 하면서 더 예뻐 보이게 한다고 합니다. 지금 혜인이 너도 엄청 이쁘거든. 혜인이 나한테 고백할 거냐고 물어보자 현우는 고백이라기보다는 요청이 있다고 합니다. 그 순간 미리 준비한 반지를 혜인이한테 주는데요. 결혼은 좀 부담스러울 테니 이혼만 좀 취소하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말을 합니다. 혜인은 차분히 반지를 끼워보며 내 사이즈를 기억하고 있었냐며 이쁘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잠시 후 반지를 그냥 반납하라고 돌려주는데요. 당황한 현우는 혜인이에게 100번 태어나면 100번을 다 나 만나고 싶다며 라고 말을 하자 그건 다시 태어났을 때라고 지금은 안 된다고 혜인은 단칼에 잘라 말합니다. 현우가 지금은 왜 안 되냐고 물어보는데요. 혜인은 현우에게만은 정말 들킬지도 말하고 싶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솔직하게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윤은성을 따라간 건 현우인 줄 알고 따라간 거라고, 기억도 뒤죽박죽에 내가 어디 있는 줄도 잊어버리더니 결국 당신도 못 알아봤다고, 내 상태가 이 정도라고, 노을도 예쁘고 당신 말대로 석양빛 때문에 당신 얼굴도 더 멋있어 보인다고. 그런데 여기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백현우가 맞기는 할까? 꿈이 아니고 현실이 맞냐며, 그래서 아무런 약속도 할 수가 없다며 미안하다며 눈물을 흘립니다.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현우는 정말 마음 아파하며 함께 우는 장면입니다. 정말 혜인이는 좋아질 수 없는 걸까요? 드디어 기다리던 13화 미리 보기가 올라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현우랑 혜인이 계속 사랑하게 해주세요. 꽁냥꽁냥하고 사는 모습 정말 보고 싶어요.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해주세요 라고들 합니다. 그 간절함이 박지은 작가님한테도 전달된 걸까요? 13화 미리 보기에서는 현우와 혜인이 작은 오피스텔에서 신혼부부다운 생활을 시작한다. 한편 현우에게 새로운 소식이 도착하는데 점점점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 뭔가 아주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현우에게 지금 가장 좋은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는 그것일 텐데요. 바로 혜인이 뇌종양이 완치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독일 암센터에서 보내온 홍해인 치료에 관련한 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그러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혜인의 병은 희귀병이라 치료 방법도 현재로서는 없는 상황인데요. 김선아는 혜인이 뇌종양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자신 때문에 병에 걸린 것 같다며 오열했었습니다. 사실 김선아의 책임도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뇌종양이 생긴 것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한 건 아니지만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입니다. 김선아는 수환의 죽음이 혜인이 때문이라며 오랫동안 상처 주고 원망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드러난 것을 보면 혜인을 구한 건 수환이 아니라 현우였죠. 더구나 어린 혜인이가 수차례 엄마에게 화해 손을 내밀었음에도 아주 냉정하게 거절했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김선아가 친엄마가 맞냐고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용두리로 내려온 가족들은 함께 식사를 하는데요. 혜인이한테 백혈구 수치가 얼마가 나와야 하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혜인이 4천에서 1만 per microliter 정도 나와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김선아는 독일 갔을 때는 얼마였냐고 물어보고 혜인이 1,500이라고 하자 가족들은 실망하는 표정입니다. 그때 재치 있는 현우가 지난주에 쟀을 때는 많이 올라서 3,000 정도 됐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놀라워하며 배로 올랐다고 정말 잘했다며 좋아합니다. 정봉애는 뭘 어찌해야 수치를 더 올릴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김선아가 자신이 조사를 했는데 결국은 다 체력 싸움이고 면역력 싸움이라고 합니다. 비타민이랑 고단백 위주로 잘 먹고 잘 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정봉이는 고단백이면 고기를 많이 먹어야겠다면서 또 뭐가 좋냐고 선아한테 물어보자 고기랑 콩이랑 바나나랑 견과류 등이라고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식단을 한번 짜보겠다고 합니다. 평생 삼겹살을 구워 본 적 없는 홍범준이 앞으로 삼겹살은 자기가 책임지고 굽겠다고 가위와 집게를 가져가는데요. 이에 질세라 수철이도 자신도 고기를 굽겠다면서 합류합니다. 현우는 쌈을 싸서 혜인이한테 먹여주고 수철은 삼겹살 꼬치를 만들어 혜인에게 주는데요. 이 얼마 만에 느껴보는 가족애일까요? 오빠 수환이 주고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훈훈하고 따뜻한 가족들의 모습입니다. 혜인은 이 모든 것이 그냥 감사하기만 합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백혈구 수치가 따블이 아니라 따따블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진작 좀 혜인이를 아껴주고 챙겨줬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깨달았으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혜인은 퀸즈그룹 오너일 때는 경험하지 못했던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혜인은 이런 말도 했었는데요. 현우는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같다고, 자신 또한 현우를 처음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사랑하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고 말이죠. 두 사람은 이혼 후 현우가 살고 있던 오피스텔에 함께 거주하며 달달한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면역력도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혜인과 현우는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통해 백혈구 수치가 상승한 걸 확인했을 것 같습니다. 이후 그 결과를 독일 암센터에 보냈을 것 같습니다. 이후 암센터에서 이러한 몸 상태라면 치료를 충분히 시작할 수 있고 좋은 결과 또한 있을 것 같다며 치료를 다시 시작해보자고 메일을 현우한테 보내왔을 것 같습니다. 13화 예고편에서는 현우가 준 반지를 끼고 봉숭아 물이 든 손톱을 보여주는데요. 첫눈이 내리는 걸 보면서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다며 좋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뒤쪽에 보이는 간판들이 한국이 아니라 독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혜인이 치료차 독일에 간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혜인은 첫눈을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은 한 번도 못 해봤다고 얘기하는데요. 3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던 혜인입니다. 첫눈이 내릴 때까지 건강한 것으로 보아 치료가 잘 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최종화는 꼭 해피엔딩으로 끝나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